이서야, 아빠 힘들어. <laughs> 이제 빠빠해.
이제 마지막.
빠빠.
빠빠이.
아니, 손잡고.
손잡고.
위험해.
하나, 둘. 옳지. 하나, 둘.
넘어간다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키 많이 컸네, 이서.
엄마 여기로 가? 어디로 가? 아꾸. 엄마 운동시키는 거야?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물 이제 빰빠이네.
빠빠이 했네.
엄마랑 내일 아침에 또 보자, 이서야. 이 물이 안 나오네. 하나. 엄마 여기 있네. 아빠 여기 있어. 슈.